8월 4일 비. 어사가 이곳으로 찾아왔다. 여러 장수들을 불러 하루 종일 회의를 하고 헤어졌다. 해설. 어사가 다시 진영을 방문하여 수군의 운영 상태를 점검하고 논의했다. 이순신은 주요 장수들을 소집하여 전반적인 군사 운영에 대해 의견을 나누었다. 이날은 하루 종일 회의가 이어진 것으로 보이며 중요한 군사적 결정을 논의했을 가능성이 높다. 8월 5일 흐림, 비는 내리지 않음. 아침에 어사와 작별 인사를 하기 위해 충청수사에게 갔다. 어사를 배웅한 뒤 조방장 정홍훈이 보고하고 돌아갔다. 해설. 어사의 수군 점검이 끝나고 이순신은 그를 정식으로 배웅했다. 어사가 떠난 후에도 계속해서 지휘관들과 논의를 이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전쟁 중에도 행정적인 절차를 철저히 지키는 모습을 보여준다. 8월 6일 폭우. 우수사, 경상수사 두 조방장이 함께 모여 하루 종일 이야기를 나누고 헤어졌다. 해설. 폭우로 인해 특별한 군사활동은 없었지만 수군의 핵심 지휘관들이 모여 전황에 대해 논의했다. 장마철이었기 때문에 기상 조건을 고려한 작전 계획을 세우는 과정이었을 가능성이 크다. 8월 7일 비. 아침에 아들 울과 허주, 현덕린, 그리고 우후, 이몽구와 함께 배를 타고 나갔다. 저녁에 두 조방장과 충청수사가 찾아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다. 밤이 되자 선전관 이광우가 임금님의 명령을 가지고 왔다. 원수가 삼도 수군을 이끌고 곧바로 적의 본거지로 진격하라는 내용이었다. 그와 함께 밤을 새워 이야기를 나누었다. 해설. 저녁에는 중요한 상황이 벌어졌다. 임금의 명령이 도착했으며 그 내용은 삼도 수군을 이끌고 적진으로 직접 공격하라는 것이었다. 이순신은 이 명령을 두고 선전관과 밤새 논의했을 것이다. 전쟁의 흐름이 크게 바뀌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8월 8일 비. 선전관이 떠났다. 경상수사, 충청수사 두 조방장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저녁을 같이 먹었다. 날이 저물어 각자 돌아갔다. 해설. 전날 밤새 논의한 후 선전관이 떠났다. 이후 지휘관들과 함께 작전 회의를 진행하며 전략을 구체화했을 것이다. 8월 10일 맑음. 몸이 좋지 않아 혼자 다락에 앉아 여러 가지 생각을 했다. 저녁에 대청으로 나가 공무를 본 뒤 활을 5번 쏘았다. 정제와 결성현감 손안국이 함께 배를 타고 나갔다. 해설. 이순신 장군은 계속되는 업무와 전쟁 속에서 피로가 누적되어 몸이 좋지 않았다. 홀로 시간을 보내며 여러 가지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을 것이다. 그러나 저녁이 되자 다시 업무를 수행하고 활을 쏘며 무예를 연습하는 모습을 보인다. 여전히 군사훈련과 지휘를 소홀히 하지 않는 그의 철저한 태도가 드러난다.